어, 이거 심지어 안 끝났어?
되나 이거?
와, 잡았다. 나이스.
뭐지?
와드인 척?
허수아비인 척하고 있다.
와드인 척?
<laughs> 와드인 척하고 있다.
패시브 와드인 척.
<laughs>
겁나 자연스러워. 아무도 몰라. <laughs>
신경도 안 써.
소름. 메소드 연기.
진짜 허수아비인 척 해볼게요.
풀.
우리 바론이나 칠까? 어, 뭐야.
<laughs> 어, 신경을 안 쓰지?
거미, 와드가 사람 잡네.